이렇게 아니면 여자 쇼커트처럼 그럴 때는 거기에 가마를 기준점으로 잘라주시면 어느 정도 잘 맞을 수 있는데, 긴 머리는 가마를 기준점 하지 마시고요.
그렇죠.
top이나 top, golden point 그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하세요.
아,
지금 요 정도 같은 경우는 어때요? 거의 골든 포인트하고 top하고 중간 정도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단발머리도요?
그래서
짧은 단발 안 돼요. 그래도.
네, 짧은 단발의 피부붓은 거의 잘 안 하겠죠.
아, 네.
네. 자, 요 상태에서 층을 요 정도만 낸다. 요 정도만 낸다. 그러면 요걸로 탁 펼쳐요. 다 펼쳐요. 그러면 지금 뭐 했어요, 내가? 2차 가이드선이 선정됐어요, 안 됐어요?
됐습니다.
2차 가이드선이 선정이 된 거예요. 2차 가이드선이 선정이 돼서 이제 내가 기준선, 이게 지금 뭐예요? 기준선 된 거죠? 그럼 이제 요 기준선에 맞춰서 제가 이제 연결을 시키면 되죠. 이게 연결시키는 게 이게 뭐예요? 레이어. 레이어인데 레이어를 어떻게? Elevation으로 레이어를 만들 거예요. 이해가 됐어요?
네.
또 잊어버려봐. 또 지금 똑같은 질문.
네.
어? 백날 백날 들어도 생각 없이 들으면 한도 끝도 없이 똑같은 질문을 똑같이 계속 질문한다. 자, 가이드선 찾아야겠죠. 어디에서? 자, 쭉 올려서 가이드선 여기 있네. 보여 안 보여요?
보입니다.
와,
보이죠? 잘라야겠죠. 가이드선 맞춰서 층이 굉장히 많이 날 거예요, 아마.
네.
제가 가이드선을 짧게 잘랐기 때문에. 응? 가이드선 짧게 잘랐잖아. 기준선 맥시멈 없다며. 응? 그쵸? 자, 이렇게 자른 상태에서요. 요게 너무 힘들잖아요. 그러면 한 번에 다 끌고 갈 필요가 없어요. 빼놓으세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자를 때 자른 아까 각도가 있어요, 없어요? 있네? 여기 있네? 그쵸? 만약에 요게 못 찾겠다 그러면 아까 올려서 자른 가이드라인이 있죠? 요 가이드라인이 있죠? 두 번째는 어때요? 두 번째도 각도 살짝 들어서 내려보면 요 코너가 있어요. 요 사이와 요 사이 코너에 있는 요 삼각형, 요 삼각형을 커트를 해주시면 돼요. 요 삼각형. 그리고 또 다시 한번 내리는데, 지금까지는 뭘로 제가 over로 했죠? 이제 언더로 해요. 왜 그럴까요? over보다는 언더가 빗질이 편할 거 아니에요. On base 맞추기는. 피벗 포인트는 다 뭐예요?
다 on base로 커트가 진행이 돼요. 자, 여기서 삼각형 있죠? 요 삼각형 보여요, 안 보여요? 잡았죠? 삼각형 커트를 진행했습니다. 자, 밑에 한번 저는 또 가요. 내가 세 번이라 해서 세 번만 가는 게 아니에요. 네 번도 갈 수도 있고 다섯 번도 갈 수도 있고 여섯 번도 갈 수도 있는 거예요. 세 번이라는 건 세 번은 딱 정해놓은 거 없습니다. 아셨나요? 자, 들어가죠? 들어가, 안 들어가요? 들어가죠. 이게 뭐예요? 자, 똑같이, 자, 선을 보니까 어떻게 돼요? 선을 보니까, 이 선을 보니까, 자, 보세요. 라운드로 연결돼 있어요. 라운드. 직선이면 내가 계속 이렇게 가야죠. 머리가 이렇게 계속 이렇게 갔어야죠. 근데 직선이 아니고 라운드로 돼 있어요. 한 번 들었다가 두 번째 들고 세 번째 들고 네 번째 들고 다섯 번째 들고 여섯 번째 들었어요. 그쵸? 그러면서 어때요? 각도가 점점점 라운드가 됐어요. 아까 그 삼각형의 모서리를 계속 잘라나가는 거예요. 그 삼각형의 모서리를. 그래서 두 번째 parting. 두 번째 parting도 쭉 올렸더니 뭐예요? 가이드라인 보여요, 안 보여요? 가이드라인 보이죠? 그것도 진행해 주시고요. 두 번째 쭉 내렸더니 가이드라인 보여요, 안 보여요? 보이죠? 커트 진행해 주시고요. 세 번째 쭉 내렸더니 가이드라인 보여요, 안 보여요? 보이죠? 커트 진행해 주시고요. 네 번째 쭉 당겼더니 가이드라인 또 보여요, 안 보여요? 보이죠? 삼각형. 그리고 다섯 번째 각도 더 내려서 각도 잡아주시고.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쏙 들어가죠? 보세요. 쏙 들어가죠? 자, 옆에 사이드도 똑같이 반대쪽 사이드도. 근데 저는 양은 되게 많이 잡죠?
네.
양을 많이 잡아요. 자, 똑같이 저는 웬만해서는 이렇게 피부부터 할 때는 세 번이면 끝나요. 왜 그럴까요? 자, 가이드라인 있죠? 가이드라인대로 커트를 진행하시고 여기 가이드라인 진행하시고요. 항상 기준선은 절대 잘라 먹으면 안 돼요. 두 번째, 왜 많이 잡을까요?
속도전인가요?
네, 돈 벌어야죠. <laughs> 빨리 잘라야죠. 10분이면 끝나야 되잖아요. 커트가. 가이드라인 여기 보이죠? 이 가이드라인 커트 진행하시고요. 다시 한번 가이드라인 잡고 커트 진행하시고요. 그러니까 웬만큼은 딱딱 들면서 삼각형만 잘라주시면 돼요. 삼각형만. 어때요? 안으로 쏙 들어가죠? 무게선 어디 있어요? 무게선 여기 있네요. 그쵸? 무게선 여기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작업은 어떻게 돼요? 그 다음 작업은, 자, 요 각도죠? 우리는 on base를 들어야 돼요. 그쵸? On base를 들어야 되는데 제가 아까 잡았던 이 각도대로 나올까요? 안 될까요? 얘는 각이 더 올라가요. 아까보다. 아까보다 더 올라가요. 이렇게. 더 올라가요. 아까보다 더 올라갔죠?
네.
여기 앞에는 더 올라가요. 이렇게. 이해가 되셨어요? 왜 그럴까요? 얘는 뒤통수가 얘보다 뒤에 와 있잖아요. 그쵸? 얘는 올라와 있잖아요. 얘는 밑으로 내려가 있고 얘는 올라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얘가 더 올라가고 같은 각도가 되는 거죠. 이렇게. 같은 각도. 그래서 기존에 잘랐던 그 기장을 보고 쭉 올려서 가이드라인 맞추고, 자, 삥 돌아다가 보다 보면요, 양쪽에 똑같이 기장이 맞아야 돼요. 그러면 parting을 잘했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거를 못 맞춘다 그러면 parting을 못했다는 얘기예요. 중간에 살짝 들어서 뭐예요? 가이드라인 잡고 또 살짝 들어서 가이드라인 다시 잡고. 자, 이 상태에서 내가 이렇게 또 이제 이렇게 타요. 이렇게. 이런 parting. 요게 parting이에요. 요게 피부 parting이에요. 삼각형. 우리가 파마할 때는 확장이라고 얘기를 하죠. 요거를. 확장 parting이라고 얘기를 해요. 확장 parting. 우리나라 한국말로는 확장 parting이고요. 영어로는 피부 parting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쭉 올리다 보니까 경계선 여기 있네요. 기준선, 아까 기준선. 기준선 여기 있죠? 자르고 기준선 잡아서 잘라주고, 기준선 잡아서. 근데 우리가 베이스 할 때 이렇게 빗질하면 돼요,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얘를 빗질을 하셔야죠. 이렇게. 우리 항상 할 때 이렇게 빗질을 해요. 손이 편해지려고. 빗질할 때 내가 지금 베이스면 얘가 가운데를 기준점으로 해서 on base면 요걸 빗질을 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게 맞잖아요. 그쵸? 근데 우리는 무의식 중에 얘를 어떻게 빗질을 해요? 이렇게 빗질을 해요. 이렇게. 아닙니다. 거의 대부분이 다 이렇게 빗질을 해요. 잊어버리지 마요. 어떻게 빗질을 해요? 이렇게 빗질을 해요. 이렇게. On base로. 베이스를 해서 빗질합니다. 자, 했으면 다시 반 나눠서 뭐예요? 피부점을 기준점으로 해서, 요 피부점을 기준점으로 해서 계속 뭐예요? 내 몸이 돌아가야 되는데 똑같이 여기서도 이렇게 빗질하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빗질하는 거예요. 각도가 올라갔으면 아까 여기 기준선이 있죠? 기준선에 맞춰서 계속 커트를 진행을 하시는 거예요. 조금 내려서 각도 맞춰서 빗질하고 또 똑같이 기준선 맞춰서 이렇게 빗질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빗질. 내가 지금 계속 얘기했는데 이거 이렇게 안 하는 사람 분명히 나타납니다. 이따가 이거 이렇게 안 하는 사람이 있다가 요걸로 이렇게 손등 때리겠습니다. 아셨죠? 어? 분명히 내가 얘기하면서 계속 들어갔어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얘기했어요? 빗질할 때 이렇게 빗질하지 말라고요. 요거 빗질 아닙니다. 어디 빗질이요? 이렇게 빗질이에요. On base, 삼각 베이스에서 가운데 직사각형을 만들어줘야 돼요. 직사각형 만들어줘야 돼요. 이렇게. 자, 베이스 여기 있죠? 요 베이스에 맞춰서 커트, 커트, 커트.
베이스에 맞춰서, 요 베이스에 맞춰서 커트, 커트, 커트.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이제 맞았나 안 맞았나는 내가 이제 여기서 빗질을 잘 했으면 여기가 잘 맞아야 돼. 내가 각도를 잘 지켰으면. 맞는데 내 각도가 안 맞다? 기똥차게 맞네. 그쵸? 기똥차게 맞았죠? 각도 잘 드는 거예요. 그쵸? 그쵸? 기똥차게 맞았죠? 그쵸? 차이가 거의 없죠? 여기까지. 여기서부터가 crest, 여기서부터 두상 곡면이 가장 넓은 지역이 crest예요. 그리고 여기 쏙 들어가는 여기서부터가 말발굽 존인 거예요. Crest는 두상 곡면의 가장 넓은 지역이 crest라고 얘기를 해요.
저는 원장님이 조금 어렵더라고요.
음, 잘하시는데? 이게 되게 그
저는요?
음.
네.
비 온다 또.